보통 계지복령환 같은 경우는 좀, 좀 체격도 좋고 좀 튼튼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혈을 풀어주는, 그래서 월경통이나 이럴 때 좀 쓰는 거라면은, 당귀작약산 같은 경우는 좀 여리여리한 사람, 응?
음.
피부도 좀 여리하고 이런 가날, 좀 가냘퍼 보이는 혈허나 이런 기혈이 좀 부족함 하면서 어혈이 있을 때, 예, 그럴 때 이제 주로 좀 쓴다고 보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단 왜 어혈이라는 개념으로 생각했어요?
제가 원래도, 네, 원래도 좀 생리가 그 양상이 이게 어혈이다 싶을 정도로 까맣고 덩어리도 많이 나오고 이래, 이래가지고 그거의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과다월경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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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자, 그냥 우리가 단순히 한번 생각해봐요.
네.
음, 어혈이잖아. 어혈이면은 막혔다는, 이렇게 덩어리 지고 막혔다라는 소리죠. 근데 지금 생리가 뻥 나왔잖아. 그 어혈이 있어도 풀렸다는 소리 있지 않나?
아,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도홍사물탕 개념으로 먹은 거였어요.
어,
그러니까 사물탕으로 보호를 해주면서 원래 있었던 어혈까지 풀어주는 개념으로 했는데 더 적방이 당귀작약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음, 음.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출혈이 더 많았을 텐데.
엄, 아, 맞아요. 그거 먹고 나서 좀 더 선홍색으로.
응. 아니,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아, 맞아요.
우리가 항상 이제 변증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우리 한의학이나 이런 것들은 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 변화, 이 천지자연의 원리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생리통도 우리가 어혈성 생리통, 예, 어혈성 생리통은 어때요?
음, 생리통이 심했어요.
어, 어떻게 아파?
그 전부터, 생리 시작 전에.
음. 혈허성 통증하고 어혈성 통증은 양상이 틀리죠.
네,
음? 어혈성 통증은 언제 아파?
생리 전.
생리 전에 아프죠.
네,
그렇죠? 생리가 막 하려고 막 비치기 시작할 때 아파.
맞아요.
그 다음에 언제까지 아파?
생리 시작 딱 빵 터지기 전까지.
그치?
네,
생리 빵 터질 때까지.
네,
자, 막혀있던 게 꽝 해서 하루 이틀 양이 울컥 나오고 나면은 통증이 가라앉잖아.
괜찮으세요? 네.
왜? 왜 괜찮아요?
어혈이 풀려서.
어혈이 풀렸잖아.
아,
저 여러분 요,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
네.
거기에다 어혈을 풀어준다고 뻥해? 더 많이 나오지.
어, 어,
그래서 보통 생리통에도 이 어혈을 풀어주는 이쪽에 꽝 한번 울컥 나오잖아요. 그러면 약도 중지를 시켜야 돼. 더 쓰면은 과다월경으로 가요.
어.
생리 때. 응? 허혈성 동통은 어디, 언제 아파요?
생리, 생리 중에.
그렇죠. 처음에 아파? 안 아파. 울컥 하루 이틀 울컥 많이 나오고 나죠. 그러면 이제 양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아파요.
이게 차이가 나.
어, 어,
시기적으로. 그 다음에 이 통증의 양상도 어혈성 동통은 막혔잖아. 뚫으려고 뻥뻥뻥뻥 하죠. 찌르듯이 아파.
맞아요.
그 다음에 허혈성 동통은 이건 허혈이잖아.
우리, 우리, 그,
부족해서 오는 거죠. 그러면 찌르는 통증이 아니야. 이건 묵직하고 빠지는 듯한 통증.
맞아요, 맞아요.
묵직하고. 더 심하면 이제 허벅지 이런 데가 아, 에이듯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통증의 양상이 틀려요. 음.
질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저는 그래서 생리 시작 전에 배가 엄청 아파요.
음.
기절할 정도로 아파요.
음, 음,
기절한 적도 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허, 혈허도 있는 것 같은 게 생리 중에는 진짜 다리가 너무 아파요.
음.
우리우리하고 막 저릿저릿하고. 그러면은 어혈이랑 혈허랑 같이 있는 거예요?
그치, 같이 있는 거예요.
그게 가능해요?
그런 경우, 어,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와,
오히려 허혈성 동통은 극히 드물어. 그러니까 생리통, 생리통 환자들 이렇게 보면은, 어, 뒤끝에 이제 묵직하게 빠지는, 처음엔 안 아프다가 막 양이 줄고 나서 빠질 듯이 이렇게 오는 환자들은 정말 백 명에 몇 명 될까 말까요.
어, 맞아요. 그게 이제 밑에 빠지면, 헉, 진짜요?
어, 대부분은 다 어혈성 동통이에요.
음, 어,
그러면 어혈성 동통이 많고, 그럼 허혈성 그렇게 백 명에 몇 명 안 되는 정도가 뭐가 있냐 이러지만은 두 가지가 겹친 환자들이 또 의외로 많아요. 그래서 처음 지금 얘기한 것처럼 처음에 어혈성 동통 막 찌를 때 아프다가 울컥 나오고 나면 이제 보통 어혈성 동통만 있는 환자들은 그러고 나면 이제 싹 그래서 보통 하루 생리 하루 울컥 나오면 이제 좀 가벼운 환자들은 막 비치기 양이 한번 딱 울컥 나오면 한나절만 나오면은 부항 예예 일단 부항 예.
어, 물 한 개 드시고.
막 이제 막 비치기 시작할 때부터 해가지고 울컥 나오면은 이제 바로 괜찮아지는 사람도 가벼운 사람이고, 조금 이제 심, 이게 심한 분들은 양이 한 하루 이틀 다 나올 때까지 계속 이제 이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제 겹쳐지는 경우가 꽤 많은데, 이럴 때 이제 보통 당귀작약산이 그럴 때 괜찮아요.
음.
당귀작약산료 또는 당귀작약탕 뭐 거의 비슷하게
그, 근데 제가 보니까 처방 구성이 다- 산이랑 탕이랑 좀 다르던데, 어떤 차이예요?
음. 약간 달라요. 예. 아마 이제 작약이, 당귀 작약이 분약으로 들어가면서 아마 좀 그런 걸로 <laughs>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당귀작약탕이나 당귀작약산도 마찬가지로 이 그 몸 상태에 따라서 이게 좀 그 구성들이 기본 구성은 거의 같지만은 용량 차이들을 좀 어떤 걸 더 분으로 주느냐 이런 식으로 차이들 좀 둬요.
음, 음. 그,
아마 그 고, 고창남 원장이, 고 원장이 그 가- 당귀작약산 그 책, 책을 냈나? 내가, 예.
아, 저 좀 이따 상담 가거든요. 한번 여쭤볼게요.
그랬나? 나도 나도 그거 좀 했는데 내가 하도 늦게 줘서 나 빼. 그래서 마음대로 해. 그랬는데 <laughs> 나도 할 말이 없어서 어? 해달라는 시간에 뭐나 해달라는 시간을 한참 늦춰서 나머지 다 딴 사람 다 해주고 혼자만 안 하고 지금.
제가 그러면 질문을 좀 더 세부적으로 할게요.
네, 네,
제가 질문 드렸던 의미는 사역산이랑 사역탕은 아예 반대잖아요.
네.
그런 의미로 달라요?
그거는 나도 잘 모르.
아, 그냥 비슷한 류인데 산이랑 탕 차이인 거예요?
네, 내가 알기로는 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많이 차이는 안 나는 걸로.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그렇게 과다월경이나 이럴 때는 빨리 지혈을 시키는 게 더 문제겠죠.
뭐, 육, 육,
그렇죠? 그리고 생리가 오래 안 가게 하는 거.
앵속각 이런 거 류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 앵속각이 지혈 아닌가?
앵속각은, 앵속각은
앵속각은 못 쓰지 않나?
가,
저거잖아. <laughs> 마약이잖아, 마약.
맞아요. 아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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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그런 류.
응?
그러니까 본조에서 지혈, 지혈, 근데 앵- 앵속각 지혈제 맞지?
지혈, 지혈제.
가, 아, 아닌가?
앵속각이 지혈이나?
앵속각.
가자 육두구 이쪽 아니에요?
에, 에어, 에어부터
에- 애엽
에어,
에어.
이런 것들을 많이, 아교 애엽 이런 것들을, 이런 것들을 많이 쓰긴 하죠.
아, 아, 아교. 아, 네네.
애엽초하고, 여기 이제 대표적으로 좀 뭐,
어, 그래서 제가 비계 돌 때 제가 그 아빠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결불수가 너무 심해가지고 잠을 못 잤었어요.
음, 음?
사결불수.
어, 어,
근데 이제는 잠은 좀, 그러니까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 같은 게 잠이 오고 배가 고파지는 걸 느껴요.
음,
그래서 아, 정상으로 돌아오고 있구나를 느끼는데 그때는 그게 아예 안 느껴질 정도로 잠을 못 잤거든요. 그래서 처방을 해주셨는데 뭐 아교 뭐 이런 거를 다 가미를 해준 귀비탕을 처방을 해주셨거든요.
음.
그거는 먹으면 괜찮을까요?
음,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어, 그래요? 아,
이제 시간 귀비탕이 어떤 데 쓰는 거야? 신비양화에 쓰는 거잖아요.
네.
비기능 약하고, 그다음에 신기능이 이제 뭐, 위축돼 있는 거잖아요, 마음이.
음.
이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제 그런 쪽이니까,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왜냐하면 이제 체력이 떨어져 있으니까, 거의 용량을 이제 기본적으로 황기양을 좀 많이 늘려야 되지 않을까? 황기가 대표적인 인삼이나 황기 이런 거보다, 인삼보다는 <clears throat> 단순히 체력이 아니죠.
그 체력 때문에요? 네. 어,
황기가 대표적인 생기잖아. 세 살이 잘 붙다 대표적인 약이 황기잖아.
아, 생기, 아,
그죠? 그래서 그 수비전도 그렇지만 수비전이 이제 백출이 좀 더 하지만은 백출은 건비작용.
백출도 생기 쪽인가요? 아, 건기. 아, 네.
그렇죠? 어, 그래서 그 뭐야 황 이 뭐 아까 아까 거원정 같은 경우도 환기 이렇게 어쨌든 세 살 지혈을 시켜주고 세 살 돋아나게 하고 이런 것들은 환기가 항상 군약이에요.
어, 그럼 그 생기가 기혈할 때 기가 아니라 기육기죠.
예. 기죽기죠.
아, 네네.
다섯 개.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우선은 지혈을 시켜주는 거에 이제 주되게 해주고, 그리고 생리가 오래 가니까 경행부지 개념이니까 과다월경 경행부지 개념이니까 그쪽을 우선 관리를 하고 보게 되면은 이게 생리가 불규칙한, 음?
아, 네네. 음.
음. 지금 불규칙하게 된 거잖아요.
아, 근데 좀 정상으로, 어, 맞아요.
몇 개월씩 안 받고 안 하고 이런 문제잖아.
네.
생리를 해가지고 막 한 달씩 넘게 이렇게 가는 건 이게 생리 불순의 개념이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어, 평소에도 불순이 있었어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요인들이 왜 왔을까?
음,
월경 불순에 주로 이게 막 빨라지는 경조 증상보다는 경지 증상이 지금 돼 있잖아요.
네, 맞아요.
경지 쪽에 있을 때 주로 이제 원인들이 어떤 것들이겠어요? 늦어진다.
스트레스?
제일, 그렇죠.
응.
제일 흔한 거는 빨라지고 느려지고 하여간 뭐 이런 것들 불순이 되면은 우리가 대부분 기가 막힌 거 아니야? 그냥 기체잖아, 기체.
아,
어? 간기울결, 뭐 간울기체, 뭐 하여간 간이 들어가면 <laughs> 스트레스하고 관련되죠.
맞아요. 단치소요산을 제가 상, 상비약으로 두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하여간 스트레스가 문제가 될 거야.
네, 네, 맞아요.
이런 문제가 있을 거고, 기혈이 허약해도 불순이 돼. 응? 음, 그런 것도 문제가 될 거, 변증에 보면은.
음,
그다음에 늦어진다 그러면 우선은 얼어붙어서 늦어지죠. 차가워.
아, 맞아요.
추우면 모든 게 느려지잖아.
맞아요.
허열이 뜨면은 빨라지고, 열이 뜨면 빨라지는 거예요.
아,
응? 그래서 경조 증상이. 아니면 그래서 뭐 신약허냐, 신음허냐, 신음약, 양허냐, 뭐 이런 식으로 기혈이 부족하거나 뭐 이런 개념.
어,
응? 그 외에 이제 담이나 어혈 이런 것들이 있겠죠. 담이 있어서 막혀서 좀 뭐 늦어진다던가 이런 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이런 변증에 따라서. 응? 근데 이제 변증 또 차기, 차기만 해 아니면은 뭐 기혈이 부족한다면서 차기도 하고 어디 스트레스도 받고 이런 것들이 다 겹쳐져 있잖아. 자, 지금 현재 가장 아, 내가 이 잘 나가다가도 어떤 경우에 주로 딱 불순이 되느냐? 아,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을 때냐?
음, 어, 맞아요.
아니면 무리를 했을 때냐? 어? 아니면 막 추위에 배가 막 엄청 차고 막 이랬을 때냐? 주, 좀 더 주된 게 뭐냐? 스트레스가 좀 주되다? 그러면은 그 스트레스가 되는 약이 이제 군약이 되는 거예요.
어,
처방. 그 처방을 이제 기본 처방으로 하면서, 아, 그냥 체력도 좀 떨어지네. 응?
환기, 배출 이런 거?
예, 보기를 시켜주고, 그쵸?
네.
보기도 좀 시켜주고, 어, 비위기능도 약하거나, 뭐, 차네? 그러면 좀 육계도 좀 쓰고, 이런 개념의 변, 이제 구성을, 처방 구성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어, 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예.
제가 제 저를 변증했을 때 신음허도 있고 기도 부족하고 혈도 부족하고 어혈도 있고 스트레스에 민감하고 다 있는 사람이에요, 저는.
음, 음, 음. 다 있죠. 음, 예.
그럼 아 그래요?
근데 누구나 아프면 다, 다 있게 돼.
그래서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 보중익기탕이 좀 떠오르는데 제가 소양인이라서 인삼이랑 좀 안 맞거든요.
예.
그래서 군약을 그냥 황기로 바꿔서 보중익기탕 <coughs> 써도 될까요?
어, 뭐, 그렇게 인삼이 안 받는다고, 이제 소양인이, 음, 그러니까 체질적인 변 구성으로 한다. 어? 어.
응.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체질이, 체질은 당연히 되게 중요하죠. 그럼 그 사람의, 우리도 성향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병이 오는 것도 그 성향에 따라서 주로 어떤 주- 쪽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훨씬 많은 거죠.
그쵸.
그렇죠?
네.
그런 개념의 이제 체질인 거예요.
결용증이 항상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개념의 어, 변, 이제 체질인 거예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지금 나타나는 병이 그런 체질적인 소인이, 체인, 원래 타고난 좀 성향에, 어? 체질적인 소인이 주된 병이냐, 아니면은 어, 그게 아니고 다른 문제가 있느냐, 어, 그거는 그렇게 그랬을 때는 달라지는 거지, 처방이.
음,
인, 그 소양인, <clears throat> 소, 소양인이라고 인삼을 쓰면은 탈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필요할 때 쓰는 거예요. 그거를 계속 쓰면 이 사람은 지금 기운이 떨어지거나 대사가 안 돼서 문제가 된 게 아니잖아.
네.
그렇죠? 뭔가 윤활제가 부족하고 이런 게 늘 그런 게 탈이 좀 많이 없어지기가 쉬우니까 이제 그쪽을 어, 기본적으로 그래서 오는 병이 많으니까 그쪽 계통을 쓰는 거지. 근데 어쨌든 뭐 너무 <laughs> 과로를 해가지고 찾으면 인삼을 잠깐 쓰- 쓰면은 당장 윤활제가 없어서 좀 열이 어, 없- 윤활제가 없는데 기계만 막 돌리면 열이 나듯이 조금 날 수는 있겠지만은 어, 인삼을 쓰면서 윤활제까지 같이 좀 만들어주는 약을 쓰면은 어, 당장은 기운이 나겠죠.
음, 잠깐 괜찮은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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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그러면 제가 질문을 좀 세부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제가 허열이 엄청 많이 떠요.
쓰면 되는 거죠. 음, 음, 음.
갱년기처럼. 그럴 때 저는 허열 때문에 인삼을 쓰기가 무서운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면 인삼을 쓰는 게 아니죠.
그때 써도 돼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보기를 써도 지금 지금 쉽게 하면 윤활제가 만들어지는 그런 약을 주로 위주로 좀 써야지.
어, 제가 숙지황을 좀 좋아하는 편인데, 숙지황만 써도 될까요, 그러면?
예. 어, 그럼 쓰면 되는 거죠.
그럼 거기에 황기, 황기까지 넣으면 더 좋은가요?
보혈도 시켜주지. <clears throat> 뭐 기력을 좀 올려주겠다. 근데 이제 어, 마찬가지로 인삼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어,
환기도 대사를 촉진하다 보면 열이 생기는 거겠지.
네.
근데 이제 인삼은 이 기계를 돌려주는데 좀 더 위주가 된다 그러면은, 황기 같은 경우는 그걸로 인해서 이제 뭐 만들어내고 이런 거에 조금 더 어, 주가 된다던가 제가 뭐 한다던가 이렇게 같은 보기지제라도 이제 어떤 형태로 가느냐에 따라서 처방 아마 약들이 조금씩은 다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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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안 그러면은 그냥 보기지제 인삼이나 황기나 백출 다 보기지제 그거만 있나?
네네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그냥 아무거나 써도 다 똑같아야지.
그럼 뭐, 뭐, 사군자탕, 육군자탕 이것도 그냥, 그냥 루, 루틴하게 쓸 수 있을까요?
다르잖아. 음, 그렇죠.
저, 저 같은 사람, 환자들한테?
어, 그럼요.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떤 거 어떻게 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관리를 하느냐.
음, 음,
지금 여러 가지가 지금 문제가 있잖아.
네.
그러면 지금 나한테 지금 이 몸 상태면은 어디서부터 이렇게 관리를 만들어 갈 것이냐.
음, 그 기준이 잘 모르겠어요.
그거를 정하는 거지. 그거는 사람마다, 아니, 의사마다 다 조금씩 달라요.
아, 관, 관에 따라서 다른 건가요?
그렇죠.
아,
지금 산이 있는데 등산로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사상체질은 체질을 조금 더 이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나타난 요인들은 지금 몸 상태는 기운도 없고 스트레스도 많고 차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체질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사람 성향은 이래.
네, 네,
응? 항상 이쪽이 문제가 되고 탈이 나고 이래, 아니 항상 이렇게 막 지금 자리에 가만히 있는 사람이 아니고 계속 활발하게 움직여야지만 편한 사람이에요.
저요.
응? 예? 그런 사람이면은 항상 문제가 생겨도 이런 쪽에 문제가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서 나타나는 양상들 똑같이 똑같이 기력이 떨어져도 누구는 꼼짝을 안 하고 늘어져 있다 보니까 기력이 떨어진 사람이 있고 누구는 너무 많이 써서 기력이 떨어진 사람이 있고 그럼 방법이 이런 기력이 떨어져도 방법을 달리해야지 치료를 할 거 아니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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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어,
체질이 바로 그런 사상 체질이라는 거는 바로 그런 개념에서 접근하는 거거든.
네, 네네.
이게 이제 그게 아니고 우리가 이제 뭐 다른 음? 음, 뭐 팔강변증을 한다던가 뭐 육경변증 이런 관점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인체관을 보는 거고, 그러면은 그 관점에서 이렇게 보면서 아, 나는 이 사람을 이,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자, 이런 요인이 있는데 원인적인 지금 주된 요인들, 음?
음, 음,
제일 힘들어하는 것부터 관리를 할 거냐, 아니면 그거 해봐야 좀 지나면 또 그런데 원, 이 사람은 좀 원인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할 것이냐, 어?
음, 음,
어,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이제 돌아서 좀 가긴 하지만 이제 결국은 돌, 좀 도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환자가 편하게 좀 더 안전한 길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지금 당장 급한 불부터 좀 끄면서 차례차례 관리를 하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본인이 이제 나 같은 경우는 그래요. 검사를 해놓고 한번 처음에 오면은 바로 이제 약 쓰다기보다는 한번 기능 검사를 좀 해요. 응?
음,
그래서 그 검사를 하고 다음에 결과하고 다음에 왔을 때 결과를 보면서 그 사람의 환자의 상태를 설명을 해드리고, 어, 설명을 해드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관리, 우리 같은 경우는 당장 증상 하나 뭐 이렇게 수술하거나 이런 데서 없어지는 게 아니라 관리가 좀 더 중요하잖아요.
그, 시약명 그거? 예, 예.
그래서 이런 생활 관리라던가 이런 면에서 좀 신경을 써야 되고, 내가 그러면 여러 지금 내가 당신을 치료할 때는 관리는 지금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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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 이런 방향으로 지금 치료를 하겠다. 응? 응. 그래서 그러면은 당장 본인은 좀 힘든 요 부, 좋아지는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좋아진다. 그러면 환자가 아 그래요. 다른 경우도 있고 어떤 아, 난 지금 물론 이것도 맞아요. 아 보니까 그러네요. 근데 난 지금 이게 당장 급해요.
음, 음, 음.
어 그래요? 그럼 그럼 그쪽부터 관리를 합시다.
아, 그래도 되는 거예요?
어 그래야죠.
어,
응? 선택이잖아요, 선택. 그거. 그럼 환자가 요구하는 이걸로 한다고 해서 치료가 안 되는 게 아니잖아.
어, 네네.
방향을 어, 이쪽으로 가야 될 걸 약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음,
내, 내가 치료하는 스타일은 이거지만은 그거는 내가 이제 보는 관점에서 보는 주로 이제 편한 거지 이게 틀린 건 아니잖아요.
그게 융통성 개념인 건가요?
이게 틀린 건 이게 다른 완전히 이게 엉뚱한 반대 방향을 간다던가 치료하고는 전혀 무관한 이런 치료인 게 아니잖아요. 환자도 그 와중에서 이런 이런 거에서 어, 어, 나는 좀 당장은 요렇게 치료한다.
어, 음, 음,
그럼 요렇게 치료했을 때는 어, 요거는 당장 본, 본인이 힘든 건 좋아지지만은 대신 요런 부분에서 조금 시간이 더 걸릴 거다던가 이러면 요런 부분이 좀 문제가 있을 거다라는 거 그걸 설명을 같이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합의를 해서 하는 거예요. 요즘 환자의 그게 권리예요. 어?
어,
음. 환자는 우리는 환자한테 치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음? 치료를 당, 당신의 치료는 이렇게 할 거다. 당신의 치료라는 거는 그건 의무예요. 예전처럼 음? 의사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 이런 거 없어요.
네.
이거는 이건 아예 나와 있는 나와 있는 권리로 요즘 요즘 없나?
네, 네, 저, 그, 소아과에서 봤어요.
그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에도 다 나와 있어요.
네.
요즘 한동안 그 포스터로 많이 붙였어요.
네네.
그래서 그건 환자의 권리예요. 우리 의무, 설명을 해야 되는 건 우리 의사의 의무.
음,
그 환자는 거기에 따라서 치료할 치료를 거부할 권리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방향으로 치료를 요구할 권리도 있고.
아,
음, 그래서 그런 설명하고 선택을 하고 <clears throat> 방향을 이제 진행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저 그럼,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 말씀 듣고 떠올린 세 개만 딱 질문하고 끝 그만할게요.
음, 예, 아니요, 더 해도 돼.
친구들도 해야 되니까. <laughs> 근데 이 친구도, 네, 네.
지금 설명 많이 해야 돼.
첫 번째는, 어, 저는 그 얘기를 하셨잖아요.
음,
늘어져서 기력이 없고 너무 움직여서 기력이 없는 경우. 근데 제가 원래 성격은 완전 이에스에프피여서 막 진짜 동네 똥개처럼 돌아다니는 애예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기력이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우울 때문에 이 년을 쉬었잖아요. 인생을 진짜 이 년을 쉬었거든요. 그때도 힘이 없었어요. 근데 저는 두 개 다 겪어봐서 요럴 때 요럴 때는 어떤 처방을 약간 루틴하게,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진짜 아 묻지도 따지지 말고 이건 쓸 수 있어 라는 처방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고, 제가 우울을 겪었으므로 써 사상의학에 빠졌어요.
음,
왜냐하면 사상의학의 시작이 성정관리부터 시작이잖아요. 그래서 사상의학 대학원을 갈 생각인데 그 알고리즘을 보면은 저는 다 해당이 돼서 사상의학 처방은 지금은 못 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팔강변증을 했는데 제가 좀 잘못 생각한 게 있는 것 같고 그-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까먹었습니다. <laughs> 네, 두, 두 개만.
내가, 내가 둘 다 내가, 아, 답이 없는데. <laughs> 어, 일단 첫 번째가 그, 뭐라 그랬지?
그 우울 때문에, 그러니까 늘어져서 어,
예, 예, 어떤 그렇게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뭐 어떤 정확한 어, 평소에 처방이라던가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사물탕 뭐 이런 거, 보직탕 이런 거 없어요?
아니, 아니, 그런 거는 왜냐면 그 사, 사람에 따라서 어, 지금 어떤 상태냐에 따라서 이제 그냥 큰 틀에서 얘기하면은 막 우라가 치밀어 기가 막혀서 이게 나는 이제 주로 어, 육경 아니, 육경변증의 사상변증보다는 팔강 기혈변증 이런 쪽으로 이제 주로 좀 보는 편이에요.
어,
장부변증이나.
네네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 기체나 간기울결 기체 이런 쪽의 문제다. 그러면은 그런 기체를 좀 풀어주는 그런 약도 뭐 소요산이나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겠죠. 어, 그렇게 하고 아니면 이제 막 자꾸 위축된다. 안으로 들어가고 위축된다. 그러면 이제 위축됐을 때 많이 많이 쓰는 게 뭐 필요해요? 아까 얘기한 신비양어 같은 거. 응? 어, 대개는 이렇게 좀 내 탓이야 하고 우울해지고 눈물 나고 이러면 대개 이제 신비양화 비비탄 계통이 이제 군약이 주로 많이 되는 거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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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막 우라가 치밀어 열받아.
근데 그게 두 개가 공존돼 있으면 어떡해요?
에?
그 가스라이팅을 제가 엄청 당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 상황에 따라 많이 틀린데 막 우라가 치밀고 막 열, 열받고 이런 것들이 더 많아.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확 하면 막 화부터 좀 나가. 우- 이게 나가.
음? 위축되고 내 탓이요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하, 이렇게 열부터 우선 놨다가 좀 지나고 아유 내 생각해보면 아유, 내 탓이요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 우선 열이 받아.
음,
그러면 대개는 간기울결 이런 게 좀 더 주가 되겠죠.
음, 맞아요.
음? 그러면 이제 소요산계통이 우리가 대표적인 처방으로 따, 따지면은 소요산계통이 이제 주로 좀 얘기가 되겠죠.
음, 아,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고 이제 거기에서도 그 기체라도, 기체라도 거기에 처방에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 또 이제 뭐 좀 가감을 조금 한 것들이 이름, 뭐 결국은 그게 그건데 이름이 이제 조금씩 <laughs> 달라지긴 하겠죠.
음,
근데 뭐 이름, 내 처방명을 다 모르니까. 음? 그런 게 이제 또 거기다 이제 체질적인 뭐 소위 있으면은 뭐, 어?
뭐,
그러니까 소, 태음인이면은 태음인들한테 주로 그런 게 우리가 제가 알기로는 소양인들은 그런 기체, 어?
형, 형개방풍? 네. 형개방풍?
아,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소양인들에게는 기체에 해당되는 그런 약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되게,
네, 네. 근데 결흉증에 쓰는 그 정도? 네.
예. 아, 예. 끝났어요? 그 오른쪽으로 아마 치고 오른쪽으로 체질은 잘 드릴게요. 어려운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음, 소화는 좀 괜찮으셨어요?
네, 네.
고약 먹으니까 좀 편하던가요?
냄새도 좀 괜찮으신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은 검사한 거를 좀 볼게요. 주무시는 거 힘드시죠?
네, 뭐, 애교는 많이 해요.
자, 어, 우선은 맥전도 검사하고요. 요거는 기계로 맥을 본 검사예요. 한방에서 보통 오장육부라고 얘기를 하죠. 반신비폐신이라고, 어, 하나의 장기를, 해부학적인 장기를 얘기하기도 하지만은, 어, 한방에서는 단순히 이제 어떤 해부학적, 구조적인 이런 얘기만이 아니라 기능적인 측면을 좀 더 많이 봐요. 그래서, 어, 하나의 그 이름으로, 해부학적인 장기란 이름으로 대, 이제 대표되는 기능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예를 들어 폐라면은 단순히 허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허파를 포함한 호흡기 기능을 한방에서 얘기하는 거다.
음.
그래서 오장육부라는 게 그 이름으로 대표되는, 어, 전체적인 기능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어, 크게 여섯 가지 기능계 중에서도 신진대사, 어떤 흐름하고 좀 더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게 한방에서는 요 간장하고 비장이랑 요 두 가지를 더 좀 본 거예요.
음. 음.
근데 지금 보면은, 어, 에너지가 둘 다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고요.
음.
요걸 보면 가압력도 높다라는 건 몸도 굉장히 탁하다는 소리예요.
음.
그래서 우선 에너지를 보면은 정상 에너지 범위는 오백에서 팔백 정도, 저 여성들 경우 오백에서 팔백 정도 범위가 정상 범위.
예. 예. 예.
근데 지금 간장도 사백오십일, 특히 비장은 이백칠십삼으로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다.
음. 음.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여기에서 말하는 요 좀 심한 비장 같은 경우 우리가 비위가 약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아, 예.
그 비위에 해당되는 기능계예요.
아.
그래서 소화 흡수 기능입니다.
위, 위라고 생각하면 되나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소화 흡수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소화 흡수 기능인데 이렇게 에너지가 오백에서 팔백인데 반도 안 되는 거예요.
아, 음,
어, 이러면은 비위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소화 흡수력이 떨어지니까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빨리 느끼고 먹고 나면 식곤증 같은 것도 빨리 나타나고, 제가 비, <clears throat> 비위 기능이 좀 떨어졌다 그랬죠.
음, 음, 예. 아, 네. 예, 예, 예.
또 한방에서 이런 비라는 거는, 어, 단순하게 하나의 소화흡수만이 아니라 후천의 근본이라 할 정도로 후천적인 건강이나 이런 거에 가장 중심이 되는 기능이에요.
음, 예, 예,
그래서 단순히 소화흡수만이 아니라 소화흡수하는 영양분은 원재료잖아요.
음.
그래서 요걸 갖고 비장 가동을 해서 영양분을 영양을 귀한